이 골프에서 골프를 잘 치시려고 그러면 정말 잘 치고 싶으면은 골프는 그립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근데 그립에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한번 할게요. 뭐 저도 요새 이 건강에 대해서 나이가 먹어가지고 건강에 대했는데 그 어떤 원인을 알잖아요. 그럼 병도 아주 쉽게 고칠 수가 있어요. 제가 알아보니까. 근데 여러분들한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골프도 그 원리만 알면은 정말 쉽게 갈 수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 그걸 지금 말씀드린 게 뭐냐면 골프를 자꾸만 치면서 점수가 좋아지면은 그립에 신경을 씁니다. 어드레스하고. 무슨 뭐 여기서 뭐 백이 어쩌고 이건 아주 미세한 거고요. 실제로는 그립하고 어드레스에 신경을 써요. 그러니까 제가 아마추어는 그냥 터박터박 걷는 데에서 무릎에 힘만 빼면은 무조건 골프는 무조건 맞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씀을 하고 싶냐면 엄지하고 여러분들이 자꾸만 제가 엉뚱한 얘기를 하는데 엄지하고 검지하고 이거를 인간이라 그러면은 거의 몇십 년을 엄지 검지만 쓰지 중지 약지 새끼는 잘 안 씁니다. 쓰지만은 잘 안 써요. 주로 쓰는 게 90% 100%가 엄지 검지인데 엄지를 먼저 쓰고 검지를 나중에 써요. 그러면 잘 들으셔야 돼. 골프가 내가 백을 해서 올라가면은 검지가 받쳐주고 엄지가 잡고 있어요. 그쵸? 또 괜찮아요. 놔두세요. 이 손가락 세 개가 이게 딱 받쳐져 가지고 넘어가는 걸 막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말 그대로 제가 한국말을 섬세하니까 받쳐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 생각에 엄지가 대장이에요. 손에서. 그러니까 엄지가 누르고 검지가 하는데 잘 들으셔야 돼. 엄지는 누릅니다. 엄지는 누르지 다른 동작을 잘 못해요. 이렇게 붙이는 동작 외에는 바깥으로 위로 아래로 항상 누르는 동작을 거의 주로 해요. 그 다음에 검지는 보세요. 방아쇠 우리 총 쏘는 것처럼 잡아 당기는 동작만 하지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이거 피고 잘 안 합니다. 자기가 일부러 피기 전에는 자동으로. 그러면 엄지 검지예요. 그쵸? 엄지 검지 순서가. 근데 골프를 지금 제 제자랑 같이 이제 연구를 하니까 그럼 그러면 이 엄지의 힘을 엄지에 이렇게 받치면은 잘 보일 거예요. 이렇게 받치면은 안 되는 이유가 이 받치면은 뭐 여기서 흔히 얘기하는 코킹이 안 되니까 받치면 안 된다. 그것도 제가 볼 때 구라예요. 왜냐면은 박인비 같은 경우에는 손목 코킹이 안 되는데도 세계에서 1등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도 박인비 보면은 구라예요. 박인비 보기 전까지, 나오기 전까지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박인비라는 선수는 손목이 뭐 안 꺾인다고 그래가지고 이러고 쳐요. 그쵸? 그러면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엄지는 요것만 누르는 게 주로 하고 검지는 방아쇠 당기는 동작만 거의 평생을 해요. 그쵸? 그러면 올라갔을 때 만약에 이 엄지가 여기를 대고 있다 그러면은 내릴 때는 분명히 엄지는 누르는 동작만 했기 때문에 그립의 엄지가 채를 누르고 있으면 무조건 캐스팅의 원입니다. 자기가 손을 피게 돼 있어요. 본능적으로. 왜냐면 본능적으로 행동이 내려가는 행동이니까는 이건 펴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엄지는 바보를 만들려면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쵸? 걸쳐만 놓고 놔야지 내려갈 때 얘가 누르는 동작을 못하니까 그냥 아무 본능적으로 아무 동작도 안 하고 그냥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검지가 이제 중요한데 검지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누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누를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실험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란 말이에요. 검지를 힘을 빼고 치면은 묘하게 거리가 안 나갑니다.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연구를 안 하면은 몰라요. 근데 다른 데는 힘 하나도 안 주고 오른손 검지에다가 힘을 딱 주고 쳐버리면은 자기도 모르게 세게 맞아요. 방향은 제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검지를 힘을 주면은 검지에 힘을 딱 주고 치면은 세게 맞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못 알아가지고 검지를 세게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걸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방향이 지 멋대로 갑니다. 왜냐하면 이 손가락이 검지가 이 행동만 했는데 이렇게 펴가지고 지가 이상하게 펴가지고 대놓으면은 검지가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어떨 때 이렇게 잡아당기고 어떨 때는 첫 번째 마디로 잡아당길 때도 있고 두 번째 마디 안쪽 마디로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검지가 힘을 검지를 안 주면은 그런 경험을 했을 거예요. 검지에 힘을 안 주고 치면은 묘하게 채가 이렇게 빠져나가지고 이상한 샷이 나옵니다. 근데 이 검지를 갖다가 제대로 딱 잡아가지고 누르는 건 아니죠. 갖다 들이대고 힘주면 안 되죠. 그리고 치면은 채가 탁 떨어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 얘기는 엄지는 아래로 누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왼손, 오른손보다 왼손 엄지에 어떤 사람도 골프 초보 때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여기가 거의 다 눌러집니다. 시꺼멓게. 자기도 몰라요, 왜 그러는지. 그건 본능적으로 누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검지는 총 쏘는 것처럼 하는 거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 검지는 자기가 일부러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그렇게 얘기하죠. 여기다 대에다 이렇게 손에다 말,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제가 구라라는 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아니다라는 거예요. 원리가 검지는 갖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다고 이렇게 붙이면은 여기 공간이 생겨가지고 흔들려요. 결국은 그럼 검지가 채에 이렇게 약간 돼 있어야 되는데 안 돼 있고 떠 있으면은 채가 흔들리기 때문에 또 필요 이상의 힘을 주겠죠, 검지가. 그래서 지금 실험을 해드리면은 검지에 힘을 하나도 안 주고 슬쩍 떼어가지고 친다 그러면 이거는 채가 맞아 안 떨어져요. 근데 검지에 지금은 그냥 알맞게 대고 알맞게 엄지로 잡아요. 그러면 채는 거의 똑바로 가죠. 근데 여기서 똑같은 채인데 검지에 힘을 많이 줬어요. 지금 일부러 검지에 힘을 많이 주고 치면은 굉장히 강하게 내려갑니다. 강하게. 그러니까 내가 힘을 주고 또 본능적으로 힘을 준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그러니까는 엄지검지는 절대로 힘을 주면 안 돼요. 또 채에서 떨어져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골프를 잘 치고 싶으면 엄지는 거적대기처럼 살짝 되는 거고, 검지에 얼마의 힘을 주냐, 어떻게 검지를 잘 몇 프로의 힘을 주고 잘 자기 몸에 맞는 손가락의 힘이겠죠, 세기. 그거가 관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검지에 대해서 제대로 알면은 똑같은 7번인데 좀 강하게 치고 싶다 그러면은 해보세요. 검지를 자기가 잡던 것보다 좀 세게 잡으면은 강하게 나갑니다. 강하게. 희한하게 강하게 찍혀요. 거리는 더 나가겠죠, 제대로 맞으면. 뒷땅 나면. 근데 뒷땅 날 확률이 많죠. 확률이. 잘 쳤을 때는 검지를 조금 줬다 뺐다 할 수 있지만 초보 때는 결론이 엄지검지는 힘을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중요한 게 검지는 가가지고 내가 대고 걸치라고 그러죠. 걸치면 안 되고 받친다고 하고, 그렇다고 받친다고 이렇게 받쳐지진 않아요. 절대로. 받친다고 해도 이렇게 걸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는 아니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러면은 이 받쳤다고 그러니까 내가 받쳤기 때문에 오른손 검지가 받쳤기 때문에 왼손에 힘이 빠집니다.
반사작용으로. 그런데 검지 안 받치고 내가 이렇게 대고 대든지 뭐 이상한 행동을 하면은 왼손에 힘이 빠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무슨 개똥철학 같은 소리냐 이런 거, 예, 같지만은 천만의 말씀. 여러분들이 제가 이 골프가 난무하고 동영상이 많지요, 지금 많지만 여러분들이 판단하지만 제가 볼 때 불화가 많아요. 불화가 뭐라면 내가 뭘 멋있고 뭐 하는 그거는 제가 하잖아. 너나 하라는 거야. 너나 하라는 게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건 네 폼이고 네 거지 내 거가 안 됩니다. 내 거가 되려면 내가 뭔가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를 해가지고 내 몸에 맞는 걸 빨리 찾아야 되는데 폼이 멋있고 이거는 그거 따라 하다가는 10년, 20년 가도 안 됩니다. 스트레스만 받고. 그러니까 지금 검지, 엄지 검지 얘기를 갖다가 엄청나게 항상 제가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하는데 이게 삶의 현장에서 나온 거라서 그래요. 내기만 하나 댕기다 보니까는 이게 이 검지의 장난 때문에 샷이 안 되는 경우가 빵카샷이나 러프샷에 가서 이 검지에 힘을 주면은 정확히 나옵니다. 빵카샷 할 때 검지에 힘을 주면 모래에 팍, 러프에 팍팍 박혀버려요. 그걸 본인이 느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뭘 발표를 해드리면은 항상 실험을 해보세요. 실험해보면은 아, 한 박사가 맞고 다른 사람이 틀렸다. 다른 사람이 맞고 한 박사가 틀렸다. 이 호불호가 딱 나옵니다. 그러니까 골프는 교과서는 없는데 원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가 424-6118인데 항상 오시라는 얘기예요. 9시, 10시 이렇게 늦게는 있으니까 잠실 세내 여기 있는데요. 새마을 시장 있는데 424-6118. 또 외국이나 모르겠으면은 한 박사의 달나라 골프라고 네이버에 한 8,000명 있어요. 우리 회원이 제자들이. 그걸 질문을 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왜 백이 안 되고 왜 내가 샷이 안 되는 거를 같이 찾으면 되잖아요. 내가 뭐 귀신이에요? 나 혼자 이렇게 저렇게 하게? 골프는 같이 찾으면 금방 찾습니다. 아셨죠?